율곡 선생이 말한 겁니다. 기질을 바꾸려면, 길을 맑게 하려면 인의예지를 알면 돼요. 질을 순수하게 만들려면 인의예지를 잘 실천하면 돼요. 그러니까 공부가 뭐죠? 그러려면 이 두 가지를 잘하려면 깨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율곡 선생이 거경, 경, 항상 깨어 있어라. 거경, 깨어 있어라. 궁리, 인의예지를 잘 알아라. 역행, 인의예지를 잘 실천하라. 이게 불교의 선정, 지혜, 계율에 해당됩니다. 불교는 계정혜 삼학으로, 원불교도 이 삼학으로, 선비들은 거경, 궁리, 역행이라는 이 세 가지 선비의 삼종 사업이라고 합니다. 이 세 가지 학문을, 사업을 통해서 자신의 기질을 바꾸는 겁니다. 업장을 정화, 정화하는 거고. 자, 그러면 여러분의 그 삐뚤어진 성격이 교정이 돼요. 그런데 삐뚤어진 성격을 교정하는 거지 여러분의 타고난 성격을 바꿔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건 여러분이 이번 생에 표현해야 할 여러분만의 어떤 사명입니다. 자, 이건 왜 산다고요? 자기의 본성을 구현하기 위해서. 소는 왜 살까요? 소가 이거다 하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인간은요. 이게 인간이다 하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사는 겁니다. 영적 성장을 목표로 합니다, 우리가. 그러면은요, 제가 이제 여기서 이 말을 맞는 말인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영적 성장을 목표로 해서 지금 이, 지금 이, 이 삶을 희생하라는 게 아니에요. 혹시 그렇게 이해하시면 잘못 이해하신 거예요. 매 순간 만족하고 매 순간 진보할 줄 알아야 돼요. 즉, 여러분이 이 우주에 존재하는 목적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 여러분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이 여러분이 사는 겁니다. 매 순간 여기서 소가 매 순간 소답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그 삶의 전부이듯이 여러분은 매 순간 여러분답게 살아가면 돼요. 근데 왜 인간은 그럼, 그럼 소는 공부 안 해도 되는데 인간은 왜 공부를 해야 됩니까? 인간은 선택할 수가 있어요. 어, 저 차원의 이데아를 구현할 수도 있어요. 탐진치를 구현하기 위해서 이, 그, 이것이 인간이다 하면서 탐진치를 구현할 수도 있어요. 이것이 인간이다 하면서 인의예지를 구현할 수도 있어요. 여기에 이제 개성까지 섞이면 문제가 복잡해지죠. 그러니까 제가 딱 한마디로 양심껏 욕심을 채우면서 살아가 보세요. 양심에 어긋나지 않는 선에서 욕심을 충족시키며 살아가시다 보면 여러분 에고도 살고 양심도 살고 다 삽니다. 이 순간, 지금 매 순간 내 욕심을 양심으로 조절해가면서 살아가시면 그게 이것이 인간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 이것이 나다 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왜? 그 방식이 사람마다 다 다양할 수밖에 없어요. 똑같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남한테 조언할 때 되게 조심해야 됩니다. 저 사람의 개성을 모르면서 내가 조언하면요, 내 개성을 강요할 수도 있어요. 이건 내가 표현하는 건 맞지만 저 사람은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양심만 저희가 얘기하는 거예요. 개성은 본인이 제일 잘 아니까.
그래서 본인이 본인의 내적 충동과, 그래서 욕심과 양심은 타협해야 되는 이유가 욕심이 단순히 나쁜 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협하라는 거예요. 욕심이 나쁜 놈인데 양심하고 타협하라 그러면 그건 뭔가 이상하죠. 선악을 타협시키라는 거잖아요. 야, 이번에는 그냥 가자. 양심 다, 나, 다음에 양심 지킬게. 이런 식 타협을 말하는 게 아니고, 제가 욕심과 양심을 타협시키라는 거는 욕심이 나는 진, 나는 우주에서 이걸 꼭 해야겠어라고 하는 그 개성을 존중하되, 그러면 너가 정 이걸 해야겠으면 양심적으로 하자라고 타협을 보시라는 거예요. 그게 양심에 어긋난 건 아니잖아요. 하겠다는데. 그러니까 이 부분을 잘 고민하시면 지금 이 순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가 나와야 이게 답이 나온 겁니다. 아, 앞으로 내가 한 이십 년 열심히 공부하면 인간이 될 수 있겠구나. 이런 차원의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물론 닦으면 자꾸자꾸 더 나아지시겠지만, 그러니까 이 닦음을 절대 배제하지 않으시되, 닦음도 인생의 목표지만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진리를 구현하기 위해서 존재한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